먹고, 아이고 저것도 먹어야 되고, 아이고, 우리 킹, 우리 킹. 또 엎으겠다, 또 엎으겠다. 이쪽에 치워야지. 응. 다크는 뭐 하는 거야? 다크야? 일로 와, 일로 와. 여기 사료 여기 있어. 여기 많아. 꼭 사고만 칠라 그래. 다크야, 여기 사료 많다니까. 그거 없는 걸 가서 그래. 야, 없는 걸 가서. 꼭 거기 있는 걸 꼭 먹는데. 거기 있는 걸 꼭 먹는데. 아, 다크는 진짜 정말 특별하다, 특별해. 아, 우리 다크는 정말 특별해요. 진교장 딱방이는 진짜. 킹스베리님 못 말려. 못 말려, 못 말려. 우리 킹이 다 먹었어? 할미 뽀뽀해줘. 아이고 예뻐라. 아이고 알았다. 또. 아이, 트름도 했다. 아유, 트름도 나왔어, 다크. 아이, 킹. 킹이 트름 나왔어요. 아이고 잘했어요. 잘 먹었다. 아유, 착해. 깽수. 아이고, 다크하고 또 엄마하고 먹방 찍는 거야? 먹방이요, 먹방? 먹방 브이로그야? 응. 또 다크. 또 다크가 이상한 짓을 한다. 이거 또 들어달라고? 자, 맛있게 먹어요. 맛있게. 응, 맛있게 먹어요. 맛있게. 응, 킹스베리님, 두 모녀가 먹방을 하시네. <laughs> 야옹이님, 난 맥주를 먹어야지 애들이 간식을 먹으니 배고파. 밥 먹는 건데 계속 배고프대, 야옹이님은. 키리리야. 은별이 뻗었다, 뻗었어. 은별이는 잠들었나봐, 킹아. 응. 킹도 잘 거야? <laughs> 아, 킹 잠깐만. 옷이 꼈다. 됐다. 킹 괜찮아? 진가장 이년아, 숙제 킹 자리야. 아, 킹, 킹. 야, 너하고 은근히 킹하고는 사이가 좋다, 해? 어? 너 은근히 킹은 안 괴롭혀? 킹은 안 자, 벙울님. 킹도 자죠. 이거 올라갔잖아. 다크 그지야? 다크 그지야? 왜 멀쩡한 걸 안 처먹어?